안녕하세요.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을과 좀 떨어진 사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전원주택지를 선호합니다. 마침 마음에 드는 전원주택지가 나타나서 확인해보니 진입로도 잘 확보가 되어져 있고 건축 인허가도 가능할 것 같다는 답을 듣고 전원주택지를 구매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바로 상수도입니다. 물론 상수도 연결이 어려워 지하수를 파야 할 것을 예상하고 토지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하수는 나올지 안 나올지 파봐야 한다는 것이죠. 요즘 전기와 논밭이 있는 곳이라면 거의 어디든 간에 연결이 되어져 있는데 외딴 농어촌 지역의 경우 상수도 연결은 그렇지 않은 곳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상수도 연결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바로 법의 규제 때문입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별표 일의 이 개발행위별 검토사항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사항이 있습니다. 도로, 수도 및 하수도가 설치되지 아니한 지역에 대하여는 건축물의 건축을 허가하지 아니할 것, 다만 무질서한 개발을 초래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도시군 계획조례가 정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살펴보자면 전원주택지 구입 당시 일단 도로는 연결이 된 것을 확인하고 샀을 것이고 하수의 경우 정화조를 설치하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가장 중요해 보이는 수도 역시 연결이 안 되면 건축물의 건축이나 건축물의 건축을 목적으로 하는 토지의 형질 변경을 허가하지 말라고 합니다. 참고로 토지의 형질 변경이라 함은 절토, 성토 또는 정지 등으로 토지의 형상을 변경하는 행위와 공유수면을 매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전답 등을 사서 전원주택을 짓고자 할 경우 당연히 땅을 파거나 매립 등을 해서 집을 지을 수 있는 형질 변경을 해야겠죠. 그렇다면 수도 연결이 안 되면 결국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걸까요? 다만 예외를 두어 무질서한 개발을 초래하지 아니하는 범위 안에서 도시군 계획조례가 정하는 경우에는 허가를 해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구입한 토지가 속한 지역의 도시군 계획조례를 다시 살펴야 합니다. 대부분 도시군 계획조례를 살펴보면 상수도가 연결이 안 되는 지역의 경우 지하수의 개발로 대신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속한 창녕군의 도시군 계획조례를 살펴보니 상수도가 연결이 안 되는 경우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상수도에 대신하여 먹는 물 관리법에 따른 먹는 물 수질 기준에 적합한 지하수 개발 이용시설을 설치하면 됩니다. 즉 먹는 물에 적합한 지하수를 개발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웬만하면 땅을 파면 지하수는 나오기는 합니다. 문제는 내 땅 안에서 먹는 물에 적합한 지하수를 개발할 수가 없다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이런 문제 등으로 인해서 세종시에서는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전원주택 등 개발행위 허가에 따른 준공검사 시 지하수 원수가 수질 기준에 못 미치더라도 정수기 설치를 하면 되는 것으로 지하수의 수질 검사 기준을 완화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이렇게 현 실정을 잘 반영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지자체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지역의 경우에는 상수도 문제로 인해서 골치 아픈 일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이 없으면 먹는 것, 씻는 것, 화장실 모든 게 올스톱입니다. 마을과는 떨어진 곳에서의 나만의 전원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도로만큼 주의 깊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바로 상수도 연결 여부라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명가부동산티비 유소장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